미서부에 거주 중인 92년생, 글로벌 경험 많은 유능하고 성실한 소프트 엔지니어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다양성을 이해하고 가정을 중시하는 여성을 찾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학이나 워홀, 주재원 등으로 장기간 해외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외 경험은 유연하고 폭넓은 생각을 갖게 해주죠. 그래서 결혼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글로벌한 성장 배경을 가진 남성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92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캘리포니아주 명문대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소프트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고요. 연봉은 15만 불, 종교는 없습니다. 이분은 이력이 조금 특이한데요. 대기업 주재원이신 아버님을 따라 어렸을 때부터 여러 나라에서 성장하셨습니다. 홍콩, 싱가포르에서 청소년기를 보내셔서 영어와 중국어에 능통하시고요. 미국에서 대학을 다니면서 정착하신 분입니다. 대기업 임원이셨던 아버님은 2년 전에 퇴직하셨는데요. 노후가 완벽하게 준비되셔서 이제 아들만 장가 보내면 걱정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남성분도 이미 자기 집을 마련해 놓으셔서 결혼 준비는 다 돼 있는 능력남이십니다. 현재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하시고 성실함과 정직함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신다고 합니다. 문화생활, 특히 독서와 영화에 깊은 관심이 있어서 고전부터 현대물까지 거의 빠지지 않고 좋은 영화들을 다 보셨다고 합니다. 나중에 큰 집을 사면 영화관처럼 꾸미고 스피커도 좋은 걸로 설치해서 영화를 보는 게 작은 희망사항이라고 합니다. 여가 시간에는 골프를 즐기시고요. 1년에 한 번씩은 해외여행을 꼭 가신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접하며 자라서 해외에 나가서 다른 문화를 배우는 게 삶의 자극이 많이 된다고 하시네요. 특히 영화에서 본 명장면의 장소를 가시는 걸 좋아하는 분인데요. 마음 맞는 여성분과 함께 가시면 더 좋겠죠? 이분이 찾는 여성은요, 본인처럼 다양성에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분, 결혼하면 개인보다는 가정을 중시하는 분입니다. 가정은 본인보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서로 협력해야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고 본인도 그런 남편이 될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배려심 많고 유머 감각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다고 하시는데요. 한국 친구들보다 미국 친구들이 더 많다고 하시는 걸 보면 미국 사회에 잘 적응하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결혼 준비가 잘 된 이 남성을 만나고 싶은 분들은 줄리아 매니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Couple.net은 싱글들의 결혼을 위해 맥박처럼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인연, Couple.net에서 찾아보세요.